오늘은 폐 건강에 아주 중요한 주제인 폐렴 예방에 좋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폐렴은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쉽게 찾아오는 질병 중 하나인데요. 특히 요즘처럼 추운 겨울철에는 더욱 조심해야 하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폐 건강을 지키려면 어떤 영양소가 중요한지부터 이야기해볼게요. 폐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는 비타민 C입니다. 이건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주죠. 둘째는 베타카로틴이에요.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데 폐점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는 오메가삼 지방산인데요. 이건 염증을 줄이고 폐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줘요. 이 세 가지 영양소를 기억하면서 이제 구체적인 음식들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음식은 감귤류 과일이에요. 오렌지, 레몬, 자몽 같은 과일들이 여기에 속하죠. 이런 과일들은 비타민 C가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정말 좋아요. 아침마다 따뜻한 레몬물을 한 잔 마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몸의 알칼리성을 유지하면서 폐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당근이에요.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아주 풍부한데요. 이게 폐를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 당근은 그냥 생으로 먹어도 좋고 샐러드나 스무디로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익혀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것도 참고하세요. 세 번째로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들이 대표적이죠. 이 생선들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폐 기능을 개선해줘요. 일주일에 이에서 세 번 정도 섭취하면 정말 좋아요. 구워 먹어도 맛있고 찜이나 조림으로 요리해도 좋아요. 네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인데요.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폐세포를 보호해줘요. 살짝 데쳐서 샐러드로 먹거나 스팀 요리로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그대로 챙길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항균 작용을 해서 폐렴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줘요. 생으로 먹으면 가장 효과적이지만 요리할 때 조금씩 추가해도 충분히 좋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죠. 그래서 몇 가지 건강 습관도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이나 허브티를 자주 마시면 폐점막이 촉촉하게 유지되어 세균의 침투를 막아줘요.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골고루 섞어서 섭취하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과 충분한 휴식도 꼭 챙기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정말 중요하답니다. 음식을 조합한 간단한 레시피로는 감귤 샐러드나 브로콜리와 연어를 곁들인 스팀 요리가 있어요. 이런 음식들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건강에 정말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폐렴 예방에 좋은 음식들과 건강 팁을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건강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서 시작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